여러분 안녕하세요. 의료 영어 전문 채널 샌드라튜브의 샌드라입니다. 제가 산드라튜브 영상들을 쭉 분석해 보니까 사 년 전에 촬영했던 기초문진 영어로 쉽게 말하기, 이 영상들을 반복 시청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때는 사실 제가 촬영이나 <laughs> 편집 기술도 많이 부족했고 언젠가는 좀 다시 촬영을 하고 싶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기초문진 영어로 쉽게 말하기 총정리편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laughs> 밤을 새서 다시 원고를 쓰고 재촬영하고 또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편집한 강의 영상인 만큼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먼저 눌러주세요. 요즘은 선 좋아요 후 시청 여러분 알고 계시죠? <laughs> 혹시나 아직 산드라튜브를 구독하지 않으신 분께서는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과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는 뒤에 반복 연습하실 수 있는 그런 섹션도 넣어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병원에서 외국인 환자에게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문진 표현 총정리편 지금 시작합니다. 우선은 여러분이 앞에 외국인 환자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먼저 영어로 말씀해 보세요. 지금 혹시 기침이나 발열 증상이 있으신가요? 지금 혈압약 복용하시는 거 있으세요? 현재 임신 가능성이 있으신가요? 마지막 생리는 언제였나요? 전에 큰 질병을 앓았거나 수술을 하신 적이 있나요? 가족 중에 뇌졸중, 심장질환, 고혈압, 당뇨 또는 암 환자가 있으신가요? 전에 혹시 조영제의 부작용이 나타난 적이 있으신가요? 지난 일주일간 감기약이나 진통제 드신 적 있으세요? 오늘 혹시 불편하신 점 있으셨나요? 오늘 끝나고 집에 데려다 줄 분 또는 보호자가 같이 오셨나요?
표현 설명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먼저 하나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질문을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상황에서 우리가 한국어로도 이렇게 얘기하죠. 어, 수술 들어가시기 전에, 뭐 검사하시기 전에, 뭐 아니면 뭐 진료 받으시기 전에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또는 몇 가지 제가 좀 확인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듯이 영어로도 그냥 바로 질문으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좋습니다. May I ask you a few questions? 또는 Here I have a few things to ask before we go for a surgery, 아니면은 before we go for a scan, before we go for a checkup, 이런 식으로 뭐뭐 들어가기 전에 몇 가지 좀 확인하겠습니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아니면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환자분이 좀 나이가 있으시거나 눈이 잘 안 보이셔서 여러분이 문진표하고 동의서하고 이런 어, 서식을 줬는데 그게 잘 안 보여서 혼자서 작성하시기가 좀 어려운 경우에 여러분이 이제 환자한테 가서 어, 제가 작성하는 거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에도 Let me help you with filling out the form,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질문을 할 때는 질문이 길어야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첫 번째 표현 같은 경우에도 잘 보시면 가장 중요한 정보가 뭘까? 이걸 먼저 생각하시는 거예요. 기침이나 발열 증상이 있냐? 지금. 이게 중요한 정보잖아요. 이 앞에 시작을 do you로 할지, 어, are you로 할지, have you had로 할지 막 이런 문법적인 구성 요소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바로 any부터 시작을 하시는 겁니다. 기침은 coughing이고 발열은 fever니까 any coughing or fever now? 이렇게 바로 물어보는 거죠. 현재에 대한 질문을 할 때는 끝에 now를 붙여서 끝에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Any coughing or fever now? Any coughing or fever now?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는 거고요. 혹시 혈압약 복용하시는 거 있으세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do you take로 시작을 할 수도 있고 are you taking으로 시작을 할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정보는 혈압약하고 지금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any로 시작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Any medication for high blood pressure now 하고 끝에를 또 올려주시는 거죠. Hypertension이란 단어 쓰셔도 되는데 그 단어도 모르는 환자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쉬운 단어 high blood pressure를 쓴 거고요. Any medication 대신에 any medicine도 가능하고요. Any pills for high blood pressure now? 이런 식으로 물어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현재 임신 가능성이 있으신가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가능성이라는 표현인데 possibility라는 단어를 쓰지 않아요. 이때 가능성은 chance거든요. 여러분이 chance를 기회라는 뜻으로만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 가능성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any chance of Being pregnant? 이렇게 물어봅니다. 또는 any chance of pregnancy? 이 표현도 가능하고요. 마지막 생리는 언제였나요? 이 표현은 when was your last period? When was your last period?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생리를 아직도 menstruation 이 단어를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어, 일반인들에게는 period, 여러분이 그 기간이라는 뜻으로 알고 계신 그 단어가 더 익숙하니까요. When was your last period? 이렇게 물어보시고 만약에 산부인과처럼 마지막 생리의 첫 시작일까지 구체적으로 물어보시려면 When was the first day of your last period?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에 큰 질병을 앓았거나 수술하신 적이 있으세요? 이 질문도 여러분 정말 자주 하시잖아요. 마찬가지로 did you have냐, have you had냐 이런 부분에 집중하지 마시고요. 큰 질병, 질환은 major disease라고 하시고 어, 수술은 여러분은 오피오피에서 operation을 많이 쓰시는데 일반인들에게는 surgery라는 단어가 더 익숙하니까요. 똑같이 any로 시작하시고요. Any major disease or surgery before? 전에 무엇 무엇을 한 적이 있냐라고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끝에다가 before 붙이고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Any major disease or surgery before? 가족 중에 어떤 질병을 앓고 있는 환자가 있냐라고 물어보는 경우 있잖아요. 가장 쉽게 말할 수 있는 방법은 anyone in your family로 시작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뭐 어떤 질병을 앓았더니라고 해서 여기다가 뭐 who have suffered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with 한 단어로 처리하세요. Anyone in your family with 하시고 이 뒤에다가 병의 이름을 쫙 붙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Anyone in your family with stroke, heart disease, high blood pressure, diabetes, or cancer 하고 끝에를 올려주시면 되는 거고요. 당뇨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끼리 막 디엠, 디엠 하시는데 <laughs> 일반인들은 디엠은 그 인스타그램 디엠밖에 잘 몰라요. 그러니까 그냥 어, 일반인들에게 익숙한 단어 diabetes 까지만 얘기를 해주시고요. 전에 혹시 조영제 관련해서 부작용이 나타난 적이 있나요? 이 질문도 마찬가지로 전에 있었던 일을 물어보는 거니까 맨 끝에 before가 붙는다까지는 이제 아시겠죠? 그리고 조영제를 얘기할 때 여러분은 contrast medium, 뭐 contrast agent 이렇게 알고 계신데 그 단어들을 쓰셔도 되고요. 근데 그 단어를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해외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들이 어떻게 쉽게 설명하시나 봤더니 이제 염색약이라는 뜻의 dye를 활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contrast dye라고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떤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여기에다가 뭐 allergic reaction 이런 단어를 쓰시던데 그렇게 표현하기보다는 그냥 allergies to something 이 패턴을 활용하시면 쉽습니다. 그러니까 any allergies to contrast dye before 이렇게 하는 거죠. Any allergies to contrast dye before?
Any allergies to contrast dye before? 이렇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이 표현과 관련해서 예를 들면 수술 전에 여러분이 항상 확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항생제 부작용이 전에 나타난 적이 있냐 이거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any allergies to antibiotics before? Any allergies to antibiotics before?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일주일간 혹시 감기약이나 진통제 드신 적 있으신가요? 이 표현도 사실 실제 건강검진센터에서 일하시는 선생님이 주신 질문인데요. 마찬가지입니다. 감기약, 진통제, 지난 일주일간 이 정보가 더 중요한 거니까 any로 시작을 해보시는 거예요. Any cold medicine or painkillers for the past one week? 하고 끝에를 올려주시는 거죠. Any cold medicine or painkillers for the past one week? 오늘 혹시 불편하신 점 있으셨나요? 이것도 검사나 어떤 수술이 끝나거나 했을 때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여기다가 제발 여러분 uncomfortable 이 단어 쓰지 마세요. <laughs> 그거는 사실 음 약간 뉘앙스가 안 어울리고요. 그렇다고 여기다가 뭐 inconvenient 그것도 이상해요. 우리가 어떤 그 만족도 조사 같은 거를 할 때도 사실은 이 happy라는 단어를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혹시 불편하신 점이 없으셨냐라고 질문을 할 때는 anything you were not happy about today 이렇게 붙이시는 겁니다. 의외로 너무너무 간단하죠? 그래서 anything부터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Anything you were not happy about today? Anything you were not happy about today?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어떤 설명을 쭉 하시고 나서 혹시 제가 설명드린 것 중에서 명확하게 이해하지 못한 게 있냐라고 할 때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anything not clear enough so far 이런 표현 알려드렸었잖아요. 그래서 anything으로 문장을 시작해도 전혀 이상한 게 아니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이 표현 꼭 사용해 보세요. 자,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표현인데요. 많은 분들이 질문 주셨어요. 댓글로도 질문을 제가 받았는데요. 오늘 혹시 뭐 검사든 수술이든 진료든 끝나고 나서 예를 들면 뭐 얼굴 쪽에 눈 관련 수술을 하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수면 대장 내시경처럼 어떤 어, sedative가 들어간 이런 걸 한 경우에 오늘 집에 데려다 줄 분 또는 보호자분이 같이 오셨나요? 이렇게 질문 어떻게 해야 되냐. 이때 여기에서 보호자라고 해서 이거는 법적인 보호자를 꼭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집에 데려다 줄 사람이 있냐 오늘, 이게 가장 중요한 정보니까 anyone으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anyone to take you back home today? Anyone to take you back home today? 이런 표현도 있어요. Anyone to give you a ride home today? Anyone to give you a ride home today? 그러니까 여기서는 ride랑 home 사이 아무것도 붙지 않아요. 너를 차에 태워서 집에 데려가 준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니까요. 키포인트는 여기서 뭐다? anyone으로 시작한다는 겁니다.
오늘 정말 역대급 명강의가 탄생한 느낌.
여러분이 반복 연습하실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제가 알려드린 표현들 입에 딱 붙을 때까지 반복 연습해주세요.
지금 혹시 기침이나 발열 증상이 있으신가요?
Any coughing or fever now? Any coughing or fever now?
지금 혈압약 복용하시는 거 있으세요?
Any medication for high blood pressure now? Any medication for high blood pressure now?
현재 임신 가능성이 있으신가요? 마지막 생리는 언제였나요?
Any chance of being pregnant? When was your last period? Any chance of being pregnant? When was your last period?
전에 큰 질병을 앓았거나 수술을 하신 적이 있나요?
Any major disease or surgery before? Any major disease or surgery before?
가족 중에 뇌졸중, 심장질환, 고혈압, 당뇨 또는 암 환자가 있으신가요?
Anyone in your family with stroke, heart disease, high blood pressure, diabetes or cancer? Anyone in your family with stroke, heart disease, high blood pressure, diabetes or cancer?
전에 혹시 조영제 부작용이 나타난 적이 있으신가요?
Any allergies to contrast dye before? Any allergies to contrast dye before?
지난 일주일간 감기약이나 진통제 드신 적 있으세요?
Any cold medicine or painkillers for the past one week? Any cold medicine or painkillers for the past one week?
오늘 혹시 불편하신 점 있으셨나요?
Anything you were not happy about today? Anything you were not happy about today?
오늘 끝나고 집에 데려다 줄 분 또는 보호자가 같이 오셨나요?
Anyone to take you back home today? Anyone to give you a ride home today?